자, 33번 봅시다. 33번 첫 문장의 주제네요. 봐봐. 스타트업이 나왔어. 뜻이 뭐니 이거? 신생기업.
신생기업.
지문의 주제가 뭐죠? 지문의 주제? 신기술은 의외로 어디서 탄생한다? 신생기업에서 탄생한다. 어디가 아니고 큰 대기업이 아니고 또 혼자인 사람도 어때?
대기업이 아닌
신기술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죠? 혼자인 사람은 산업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신생기업, 소규모 기업이 바로 여러 가지 여건상 신기술이 나오기에 딱 적합하다. 쟤 듣고 있니? 듣고 있니? 어. 자, 새로운 기술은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새로운 벤처기업, 즉 신생기업에서 말입니다. 지문의 주제. 나머지 다 그 얘기. 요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거 필요 없다 그랬죠. 그냥 요 신생기업들의 예시를 받는 건데 알 필요도 없고 해석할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부터 요 B까지의 신생기업에서 소규모 기업에서 소규모 집단의 사람들은이 주어고 bound는 원형이 뭐라고 이거?
bind.
Bind가 뭐라고요? 뭐뭇을 묶어버리다는 뜻이에요. 요 사람들 집단들은 함께 묶여진 집단이기 때문에 bound가 PP가 된 것이고 함께 묶여진 소규모 집단들은 신생기업의 집단들은 사명감에 의해서 묶인 집단들은 have pp 뭐라 그랬지? 뭐뭐 해왔다. 바꿔왔어요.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신생기업이 혁신을 이루어냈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고 자, the 플러스 EST 뭐라고요? 가장 뭐뭐 최상급. 자, 이에 대한 가장 쉬운 설명은 negative 뜻이 뭐더라?
부정.
부정적인. 이 말을 어렵게 썼죠. 신생기업이 정말 좋다라는 거에 대해 설명을 할 건데 그걸 어떻게 말하겠다? 아주 큰 기업과 한 명인 집단은 왜 안 되는지를 설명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걸 부정적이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이걸. 자, 다시 말해서 자, 가주어 해석 안 해요? 어렵습니다. 만드는 거. 새로운 것들을 어디에서? 큰 organization 뜻이 뭐죠? 기관 조직. 큰 조직에서 새로운 걸 만드는 거 어렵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어려운데 do it은 앞에 있는 요거 새로운 기술을 만드는 거 누가 만드는 거? 혼자서 만드는 거는 훨씬 더 어렵고요. 그러니까 요거 얘네도 어렵고 얘네도 어렵다. 요거 이제 부정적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은 결론은 뭐다? 새로운 기술은 누가 잘 만들어낼 수 있다? 소규모의 신생기업이 가장 잘 만들어낼 수 있다 결론이고. 요 단어 여러분 외우느라 힘들었죠? 발음 좀 따라해보자. bureaucratic, bureaucratic.
Bureaucratic. Bureaucratic.
관료적인이란 단어고 그 다음에 요것도 어렵죠? 따라해보자. hierarchies, hierarchies.
Hierarchy. Hierarchy.
둘 다 그냥 딱딱한 조직 구조를 말하는 거야. 딱딱한 조직 구조. bureaucratic hierarchies. 딱딱한 조직 구조들은 천천히 움직여요. 그럼 봐봐. 관료적인 딱딱한 조직 구조 이거 어떤 기업을 말하는 거야? 바로 대기업을 말하는 거야. 큰 조직은 관료적인 구조가 필요하잖아. 상하관계가 명확하고 대기업의 그런 구조들은 천천히 움직여요. 그리고 entrench한 단어도 어렵습니다. 굳어지게 만들다는 뜻이고 굳어진이 돼요. 굳어진 이해관계는 shy 피하게 됐는데 바로 위험을 피하게 됩니다. 대기업에서는 내가 실수하면 부장이었다가 승진 못해서 잘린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지 않아. 그러니까 신기술이 나올 수 없다.
자, 가장 function이 뭐였죠? function 기능이고 dis가 붙으면 부정이 돼요. 가장 제 기능을 하지 않는 조직들에서, 가장 맛이 가버린 큰 조직들에서는 그 다음 시그널이 알리다고 동명사 알리는 것, that 이하를 알리는 것이 뭐가 일이 현재 진행되고 있다라고 알리는 것이라는 게 무슨 얘기로 이거? 자기가 개발하지 않고 그냥 윗사람에게 보고만 하는 거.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착수 중입니다라고 보고만 하는 것이 그것이 됩니다. 더 나은 strategy 전략이에요. 더 나은 전략이 됩니다. 뭐를 위한? 직업에 있어서 advancement가 이게 발전이에요. 그래서 합쳐서 승진이 돼요. 승진을 위한 더 나은 전략입니다. 보고만 갖다 하는 게. 왜? 이건 위험이 있어 없어? 위험이 없거든. 내가 주도적으로 뭔가 만들었다가 실패하면 내가 잘리잖아. 그죠? 근데 뭐만 한다 이거? 큰 조직에서 갖다 보고만 한다. 누가 예를 들어서 윤혜진 사원이 이걸 진행 중입니다. 라고 윗사람에게 보고만 한다고. 실패하면 누구 책임이 되는 거야? 실패하면 윤혜진 사원의 책임이 되는 것이고, 성공하면 내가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덕을 보는 것이고, 그죠? 보고만 하는 게 더 나은 승진 전략이 되는 얘기예요. 뭐보다? 실제로 그 일을 갖다가 하는 것보다. 대기업은 이렇다 이런 얘기예요. 대기업은 그래서 누군가 위험을 무릅쓴다, 무릅쓰지 않는다? 무릅쓰지 않는다. 그래서 신기술이 안 나온다 이런 얘기고. 자, 정반대 극단에서, 자, 위에 큰 대기업의 정반대 극단은 뒤에 뭐가 나오겠니? 아까 한 사람이 나오는 거죠. Alone. 한 사람의 혼자인 천재는 만들어낼지도 몰라요. 최고의 작품을 어떤 예술이나 문학에 있어서. 그러니까 만들어낼 수는 있어. 근데 한계점이 있죠. 그러나 그 천재는 결코 만들어낼 수 없는데 entire 뜻이 뭐더라? 전체 산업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변화는 가능하고 혁신은 가능하나 한계가 있다 이런 얘기야. 그리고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 요걸 두 가지를 절충한 게 누구예요? 바로 조그만 신생기업이지, 그지? 걔들은 할 수 있다라고 지문에 이제 결론이 돼요. 신생기업들은 operate 뜻이 뭐지 이거? 작동하다. 그 원칙에 따라 작동하는데 그 원칙이란 동격이에요. 즉 당신이 일을 해야 된다는 원칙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신생기업 어쨌든 타인이 존재하죠. 다른 사람들과 일을 해야 되는데 목적은 stuff는 일이란 뜻이고 스태프는 요거는 직원이란 뜻이에요. 요 일이 나왔기 때문에 일이란 건 지가 하는 게 아니라 되어지는 거라서 done이라 PP가 된 것이고 일이 되어지도록 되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일을 해야 된다는 원칙이 있어요. 다른 사람과 일을 하긴 하지만 당신은 또한 동시에 뭐 해야 돼? 조그만 규모를 유지해야만 됩니다. 충분히 말이죠. So that은 이렇게 주어가 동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 있고 당신이 can 뒤에는 요게 생략된 거예요. 당신이 그 일이 끝마쳐지게 실제로 만들 수 있도록 충분히 작은 규모를 유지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신생기업의 특징이 두 개 나오죠. 첫 번째 뭐다?
다른 사람과 일을 함께 한다. 근데 그 함께 일을 하는 사람의 숫자가 어떻게 돼요? 많아요, 적어요? 충분히 작은 규모의 숫자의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뭐가 빠르게 일어날 수 있다? 변화가 빠르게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 그래서 신생기업이야말로 뭐가 탄생할 수 있는 조직이다? 신기술이 탄생할 수 있는 조직이다. 혁신과 어울리는 조직이다. 지문의 주제가 돼요. 자, 그 다음 갑시다. 34번. <clears throat> 자, 이건 그때도 설명했지만 여러분들이 1층에서 2층으로 이동할 때 그때 자, 1층에서 2층으로 이동할 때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1층에서 2층으로 이동할 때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 직선거리죠. 이렇게. 그죠? 저 뭐야? 사다리 같은 게 놓고 올라가면 가장 최단거리, 그지? 근데 실제로 이렇게 가는 사람이 있니 없니? 없죠. 실제로 다 어떻게 이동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계단으로 이동하죠. 이렇게 경사면으로. 경사면으로 이용해서 이동을 하죠. 근데 이 길이가 훨씬 더 길지, 그지? 비효율적이잖아. 근데 우리가 요거에 비해서 요게 비효율적이긴 하나 우린 전부 다 일로 이렇게 이동을 하죠. 그 이유가 뭐지? 사다리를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힘이 들잖아. 에너지가 더 많이 들어가죠. 그지? 그래서 우리가 1층에서 2층으로 이동하거나 뭔가 이동시킬 때 직선거리인 바로 위로 가는 것이 아니라 경사면으로 이동하는 이유는 뭐다? 거리는 멀어지더라도 뭐를 아낄 수가 있다? 에너지를 아낄 수가 있다가 질문의 주제가 됐어요. 그죠? 기억나죠? 자, 만약 당신이 원한다면 사용하기를 incline 요게 <coughs> 기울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기울어진 면이기 때문에 경사면이에요. 경사면을 이용하기 원한다면 돕기 위해 당신이 이동시키는 걸 어떠한 물체를, 요거는 굳이 해석 안 해도 되는데, 그리고 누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가 경사면을 이용하지 않겠습니까? 다 이용하죠. 뭐 이런 얘기입니다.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당신은 have to가 뭐였죠? 해야 한다.
해야.
당신은 이동시켜야 되는데 그 물체를 더 긴 거리에 걸쳐서 말이죠. 바로 to get 도달하기 위해서 원하는 높이 1층에서 2층에 도달하기 위해서 더 긴 거리를 이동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야. 자, than if는 뭐뭐 하는 경우보다라고 하시고 당신이 시작하는 경우보다 뭐로부터? 직접적으로 바로 아래로부터 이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로 갈 건데 여기서 바로 아래에서 위로 가는 것보다 이걸로 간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바로 아래에서부터 시작하는 경우보다 그래서 위쪽으로 여기서 위로 이동하는 그러한 경우보다 요 원하는 높이에 2층에 오르기 위해서 경사면의 거리로 좀 더 긴 거리를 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행위예요. 2층 갈 때 계단으로 올라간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것은 아마도 이미 분명한데요. 당신에게 평생 동안에 stair 뭐지 이거? 계단을 올라간 것으로부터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경험이 있죠. 이런 얘기예요. 자, consider 예시를 들어요. 한번 고려해 보세요. 모든 계단들을 당신이 올라가는 계단들을 말이죠. 뭐와 비교하여 actual 뭐라고요? 실제 height 뭐라고 이거?
높이, 실제 높이와 비교하여. 어떤 높이? 당신이 도달하는 높이요. 당신이 시작했던 그 지점으로부터. 그 실제 비교해보면 계단으로 많이 갔다 이런 얘기예요. 사다리보다는. 자, 이러한 높이는 보세요. 그럼 이러한 높이는 위에 있는 요 높이를 받죠. 실제 높이. 그지? 1층에서 2층은 실제 높이. 그죠? 계단의 길이가 아니라 1층에서 2층으로 이르는 그 실제 높이가 항상 더 적습니다. 뭐보다 더 적냐? 그 거리보다 더 적어요. 어떠한 거리? 당신이 계단으로 올라갔던 거리와 1층에서 2층의 직선거리인 그 높이 중에 두 개를 비교하면 어떻게 돼요? 그 높이가 더 적은 게 말이 되지. 그지? 1층에서 2층으로는 바로 올라가면 되고 계단으로 가는 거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이게 요게 요 높이를 말하는 것이고 요 높이를 요 뒤에 있는 요거 당신이 계단으로 올라갔던 그 거리는 이게 되는 거니까 두 개 비교하면 당연히 앞에 있는 주어인 요게 less가 들어가는 게 맞죠. 요게 뭐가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앞에 주어인 이 높이는 앞문장에 있는 그 1층에서 2층으로 가는 직선거리 높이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했죠? 그래서 less란 단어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실제 높이는 더 적습니다. 우리가 계단으로 가는 길이보다. 그래서 지문의 주제 다시 말해서 자, 계단에서의 더 많은 길이가 맞죠. 더 많은 거리가, 그지? 계단 거리가 길기 때문에 계단으로 가는 더 많은 거리가 자, be traded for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뭐뭐와 교환되다라는 뜻이고 교환된다는 얘기는 요거는 이렇게 적어 그냥 equal 앞에 있는 요거하고 뒤에 있는 요거가 equal이 된다 이런 얘기야. 교환된다는 얘기는 1대1로 똑같이 대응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계단에서의 더 긴 거리가, 그죠? 계단으로 가느라 길이를 더 많이 가잖아. 그것이 equal이 되게 되는데 똑같이 교환되게 되는데 뭐와? 당연히 더 적은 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죠. 이해되니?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거리는 길어지는 만큼 뭐는 줄어들어요? 사다리에 비해서 직선보다 힘은 덜 들어가기 때문에 less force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뭐가 들어가면 흐름상 안 맞는다. 자, 그래서 다시 계단에서의 더 긴 거리는 equal이 되는데 교환되게 되는데 더 적은 힘과 말이죠. 도달하기 위해서 의도된 높이에 도달하기 위한 더 적은 힘과 똑같이 맞교환됩니다. equal이 됩니다. 질문의 주제예요. 그래서 앞에는 less, 앞에는 more, 뒤에는 less가 들어가야 된다. 자, 이제 만약 당신이 <clears throat> pass on 지나치다요. 그 계단을 완전히 지나쳐 버리고 그리고 단순히 그죠? 올라간다면 똑바로 위로 말이죠. 당신의 destination 뜻이 뭐죠? 목적지죠. 자, 바로 당신의 목적지로 똑바로 올라가게 된다면 추가 설명 들어가요. 바로 다시 말해서 그 목적지에 바로 밑에서 위로. 무슨 얘기야? 아까 했던 여기서부터 여기로 바로 올라가는 걸 말하는 거야. 사다리 같은 걸 이용해서 바로 올라가게 된다면 it은 앞에 있는 위로 곧장 올라가는 걸 받아요. 곧장 올라가는 것은 would be shorter climb. 더 짧은 오름이 될 것입니다. 오르는 길이 확실히 말이죠. 길은 더 짧아져. 하지만 그에 요구되는 힘은, 그렇게 곧장 올라가기 위해서 요구되는 힘은 would be 당연히 뭐가 돼요? greater가 되는 것이 맞죠. 그죠? 올라갈 때 거리는 짧아지나 사다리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아까 계단보다 힘은 훨씬 더 많이 든다. 그래서 여기서는 greater가 들어가고 예를 들어 반대말인 smaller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 힘은 더 필요해지기 때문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therefore, 그러므로. 자, 마지막 잘 보세요. 우리는 우리 집에 뭐를 가지고 있어요? 계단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계단이 힘이 덜 들기 때문에. rather than은 뭐라 그랬죠? 항상 요 뒤에 거 보세요. 뒤에 거보다는 이렇게 뒤에 거 먼저. 뒤에 거보다는 앞에 거 이런 뜻이에요. 뭐보다는? 사다리보다는 우리 집에 계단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다리는 힘들기 때문에, 계단은 에너지를 save 해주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지더라도. 자, 이걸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랬죠. Not A but B로. Not A but B 뜻이 뭐라고? A가 아니라 B다. 보자. 이렇게 했을 때 그러므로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무엇을? 뭐가 들어가? 여기 ladder가 들어가요. 사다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뭘 가지고 있다? 우리 집에? 여기 a stairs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꿔서 쓸 수도 있겠다. Not A but B 구조로 나오게 된다면. 하지만 지금 저 rather than은 앞에 걸 A, 뒤에 걸 B라고 봤을 때 뒤에 거 먼저기 때문에 B보다는 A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땐 뒤에가 사다리가 되고 앞에가 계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여러분 벌써 지금 힘듭니까? 자, 35번. <clears throat> 졸려. 좀만 잠 깨봐. 국어 듣고 또 와서 힘들지? 아, 영어를 먼저 해야 되는데. 자, 여러분 좀만 정신 차려보세요. 35번까지 하고 잠깐 쉬자. 35번. 자, 철도 얘기 나오네. 주제가 뭐였죠? 어떤 내용이죠, 이거? 옛날에 마차로 이동한, 마차가 주 이동 수단이었을 때는, 그렇지. 마차로 어떤 나라 안에서 마차, 말을 타고 도시에서 도시로 이동할 때는 어차피 하루 이틀 넘어가기 때문에 시간표 같은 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시간대가. 어차피 다음 날로 넘어가기 때문에 언제 출발하고 몇 시에 도착하고가 각 도시별로 큰 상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뭐가 이제 발달하게 돼요? 기차라는 게 발달하게 되면서 문제가 발생해. 전부 다 하루 안에 갈 수 있는 생활권으로 바뀌게 됐거든. 그럼 내가 여기서 하던 생활을 거기서 이어가려면 정확한 통일된 시간이 필요해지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한 필요 때문에 이제 영국 내에서 야, 우리 시간표를 좀 맞추자로 한 거야. 그 기준점이 뭐가 되고 그리니치 천문대를 기준점으로 했고 영국의 이제 도시들이 몇 개가 했는데 나중에 영국 전체가 했고 그걸 다른 나라도 이제 다 따라서 아예 표준 시간이 확정되게 된 거죠. 그게 지문의 주제였어요. 자, 첫 번째 commercial 뜻이 뭐죠?
Commercial 상업의. CF 있죠. CF 요 C가 상업이란 상업, 상업적 필름, 영화. 그래서 CF가 되는 거야. 상업의. 첫 번째 상업 열차 서비스가 시작되었는데 운영되는 것을 between 두 개 사이, 그죠? 도시 이름이 리버풀과 맨체스터 사이에 1830년에 말이죠. 자, 10년 뒤에 첫 번째 열차의 timetable 말 그대로 시간표가 이슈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발급하다, 발표하다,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PP가 돼야 돼. ing 아니라 첫 번째 열차 시간표가 발표되었습니다. 자, 그 열차들은 훨씬 더 빨랐어요. 옛날에 쓰던 carriages, 마치가 아니라 마차요. 마차들보다. 자, 그래서 peculiar라는 건 고유한, 거기에만 있는 독특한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고유한 그 차이점들, 지역 시간. 지금은 이해가 안 되지만 옛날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은평구의 시간과 저기 어디 어디 서대문구의 시간이 달랐나 봐. 옛날에는 예, 영국에서 옛날에 그랬던 시절이 있었나 봐요. 그 지역 시간에서의 고유한 차이점들이 severe 뜻이 뭐죠? 심각한, 그지? 중대한. 그 다음 단어 다 발음 따라 봐봐. 골칫거리 nuisance.
Nuisance.
Nuisance. 골칫거리라는 뜻이에요. 심각한 골칫거리가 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이제 다 달라. 열차로 이제 하루 만에 가게 되기 때문에 시간의 통일의 필요성이 생긴 거예요. 1847년에 British도 영국이에요. 영국 열차 회사들은 자, 그들의 머리를 함께 놓아도 논의했다, 상의했다 이런 얘기예요. 이제 논의를 했는데 그리고 동의했습니다. That 이하에 henceforth 그 이후에 모든 열차 시간표들이 시간표가 주어기 때문에 adjust가 뜻이 뭐죠? 뭐뭇을 맞추다, 조정하다라는 뜻이에요. be PP가 들어가는 게 맞죠? 조정돼야 할 거라고 동의했습니다. 어디에다가? 바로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에다가 맞춰줘야 될 거라고. Rather than 아까 얘기했죠. 뭐라고? 뒤에 거보다 이렇게 돼요. 뭐보다는 그 리버풀과 맨체스터와 뭐 다른 어떤 도시의 그 지역 시간들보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맞췄고 더욱더 많은 기관들이 따랐습니다. 그러한 선례를, 열차 회사들의 선례를. 자, 마침내 1880년에 영국 정부가 take step은 뭐라고요? 조치를 취하다는 뜻. 요 precede란 단어가 원형이고 pre가 들어갔기 때문에 before라는 단어와 관련이 있고 precede는 뭐뭐보다 앞서서 일어나다는 뜻이에요. un이 붙었고 pp가 돼서 형용사가 돼서 전례가 없는, 전례 없는이 뭐죠? 그 이전에 예시가 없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 전에 아무것도 없었다. 그래서 전례 없는, 역사상 유례 없는 조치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아예 정부가 나섰어. 그 조치란 동격이에요. 즉, 자, legislate이란 단어 좀 어렵죠? 따라보자. legisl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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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거 있죠. 요 단어가 들어가면 이게 뭐죠? legal. 이게 뭐죠? 기억납니까? 합법적인, 법이란 단어와 비슷하게 돼요. 법 관련 단어가 돼요. 그래서 무엇을 입법화하다, 법으로 만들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that 이하를 법으로 만드는 조치를 취했는데 바로 영국에 있는 모든 시간표들이 반드시 그리니치를 따라야만 한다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영국 정부가 나서서 아예 해버렸고, 자, 그 다음 제 주제, 역사상 최초로 어떤 한 나라가 adopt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 뭐뭇을 채택하다는 뜻이죠. 채택했습니다. National이란 건 nation, 여기 nation이 국가예요. 그래서 국가 시간이에요. 국가 시간을 채택을 했고 oblige라는 단어를 자, 따라해보자. oblige, oblige, 의무화하다는 단어야.
Oblige,
자, 그것에 국민들에게 의무화했는데 살도록 뭐에 따라서 요 단어가 들어가야 되죠. 따라해봐봐. artificial, artificial.
artificial,
뜻이 뭐예요?
인공적.
인공적인이죠. 밑에 natural 뭐야 이건? 자연적인. 지금 시간을 인위적으로 맞췄죠. 인공적인 시간에 맞춰, 그죠? 인위적인 시간에 맞춰 살도록 했습니다. Rather than 또 나왔어. 뭐라고? 뒤에 거보다는. 뭐보다는 얘는 clocks를 받아요. 그 지역의 시간들보다는 일출과 일몰의 주기나 그 지역. 요거는 뭘 말하는 거야? 요거는 자연적 시간을 말하는 거다. 자연적 시간보다는 뭐다? 생애 최초로 이제 국가별 최초로 인위적인 시간에 맞춰 살도록 요구했다. 같이 문제 주제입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시간을 맞춰야 될 필요가 생겨났다. 제일 처음에 누가 통일시켰어요? 나성 영국 전에 누구지?
상업회사.
그지? 상업 그 철도 회사들이 먼저 맞췄습니다. 그죠? 자기의 편의를 위해서 철도 회사들이 맞췄고 그다음 어떻게 해서 영국 정부가 나섰죠. 그죠? 그래서 한 나라에서 생활 주기를 맞추는 현상이 최초로 발생하였다. 자, 좀 쉬었다가 뒤에 거 할게요.